이거 꼭 해야 돼? 하면 좋지. 에휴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때 엄청 큰 바퀴벌레가 나와서 되게 고생했다니까. 엄청 고생했지.
그랬었구나.
근데 목이 좀 마른걸. 주스 좀 줄까? 주면 좋지. 드론아, 주스 좀 부탁해. 어? 드론아, 왜 그냥 오는 거야? 아, 주스가 없구나. 그럼 아이스크림이라도 부탁해. 아이스크림도 없어? 미안해, 내 여기 없네. 어쩔 수 없지 뭐.
아니면 내가 만들어 볼까?
어? 너가?
나 카페 알바하잖아.
우와, 그럼 고맙지.
과일 있어?
잠깐만 기다려봐. 냉장고에서 금방 꺼내줄게. 아니, 과일도 없어? 어쩔 수 없지. 주스는 다음에 먹자. 아니! 어?
나?
우린 주스를 꼭 먹을 거야. 어쩌려고? 마트 가서 과일을 사올게. 어? 지금? 갔다 올게. 야, 짠! 오렌지를 사왔어. 이제 주스를 만들어 먹을 수 있어. 잘 됐긴 했는데 그냥 주스를 사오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? 아, 그러네. 뭐야, 진작 말해주지 그랬어. 너가 그냥 가버렸잖아. 전화라도 해주지. 너가 핸드폰도 두고 왔잖아. 아, 그랬나?
어쨌든 일단 사왔으니까 만들긴 해볼게.
그래, 맛있게 만들어줘.
자, 여기.
오, 고마워, 아니야. 어디 한번 마셔볼까? 바로 이 맛이야. 괜히 카페 알바하는 게 아니구나.
맛있다니 다행이네.
근데 아니, 넌 왜 안 마셔?
로버트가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로버트한테 줬어.
그래, 우리만 먹어서 미안하네. 잠깐, 뭐? 로버트!
왜 그러냐?
어라, 고장났을 줄 알았는데.
나 방수 처리되어 있다.
아참, 그랬지?